CUD 뉴스 정윤재입니다. 앵커 브리핑 시작하겠습니다. 제19회 전남대학교 창업 아이템 경진대회에 97개 팀이 참여하며 청년 예비 창업가들의 아이디어들을 뽐냈습니다. 전남대는 지난 12월 1일 창업 아이템 경진대회에 참여한 97개 팀을 대상으로 창업동아리 출신 선배 창업자들이 평가해 최종 20팀을 선정해 시상했습니다. 이번 대회 대상은 코로나19의 상황을 반영한 비지어 팀의 성모밴드형 발열체크기가 차지했고, 최우수상에는 애니웨이 팀의 동물복지 축산물 전문 브랜드와 서투뉴 팀의 재고 의류를 활용한 모듈형 의류 제조 사업이 각각 선정되었습니다. 이번 대회에 신설된 그린캠퍼스 트랙 분야도 학생들의 인기를 끌면서 전자잉크 디스플레이를 활용한 IoT 게시판, 유기농 농산물을 활용한 반려동물 간식 등 우수 아이템들이 쏟아졌습니다. 정성택 전남대 총장은 앞으로 학생을 비롯한 청년들의 창업이 더욱 활성화되도록 학내 산학협력단, 창업보육센터, 기술지주회사 등을 통해 적극 지원할 것이라며 특히 캠퍼스 혁신파크와 연계해 학생 창업을 활성화시키고 창업기업이 성공할 수 있도록 뒷받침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전남대학교 인문학연구회에서 광산 역사인물 송천 양응정과 금호 이명수의 삶과 절의 정신이라는 지역학 학술대회를 열었습니다. 자세한 내용을 김민준 기자가 전해드리겠습니다.
전남대학 지역학 관련 학술대회와 콜로키움 등을 대면과 비대면 방식으로 개최했습니다. 인문학연구원 HK플러스 가족 커뮤니티 사업단은 11월 12일 전남대학교 인문대 1호관 김남주 기념홀에서 송천, 금호의 삶과 절의 정신이라는 주제로 학술대회를 열었습니다. 이는 가족 인문학이 지역학과 결합되는 방식을 통해 전통시대 지역의 역사 인물 발굴과 소개 및 지역학에 대한 관심을 촉발하기 위한 차원에서 지역자치단체와 연합하여 개최한 것이라는 점에서 의미를 가집니다. 자세한 내용은 전남대학교 미디어 포털을 방문해 주시기 바랍니다. CUDN뉴스 김민준입니다.